사진은 여의도 한강공원입니다. 2022년 10월 5일. 1일 멤버 1261일, 데일리 퍼즐 1851일. 여의도 는 은행로가 있습니다. 은행로에는 기업은행, 수출입은행, 산업은행, 예 전에 장기신용은행 있습니다. 아침에는 덕수궁을 걸었고요. 그렇죠? 경희궁도 그렇습니다. 여의도공원. 여의도 공원, 여의도, 여의도 공원입니다. 세종대왕. 예. 예, 은행로입니다. 그렇죠? 여기도 한강공원 예, 은행로, 은행이 많아서 은행로입니다. 22년 10월 5일이었습니다.